어쨌거나 따뜻한 그런 11월 또 보내시면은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또 11월 오늘이 이제 6일이죠. 네, 이제 연말연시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여러분들 편안하고 즐거운 연말이 되시기를 또 바라면서 네, 가보겠습니다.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거 랜덤깡은 아니고요. 아버지 들어가세요. 토미의 거울 샀어요. 토미의 거울. 이거 방에 놔둘라고요. 이제 진짜 랜덤깡. 은혼카드. 안녕하세요. 두 개 들어있다. 뭐지? 소고. 오. 드라. 이게 끝? 감사합니다. 모자 선물 받았어요. 두 번째. 맞아요. 누나 좋아하는 애. 소고. 타가스키. 타가스키. 긴토키 나오면 좋겠다. 긴토키. 아, 또 소고. 이소고. 이소고 수고. 심지어 비슷하게 생겼어. 저는 아무래도 긴토키 제일 좋아하죠. 아, 주술회전 오네무탄. 저는 고조 아니면 게토 아니면 토우지가 나왔으면 좋겠어요. 소고 인기 많아요. 토우지, 고조, 게토. 고조, 게토, 토우지 중에 나왔으면 좋겠거든요.
뜯어볼게요. 자, 첫 번째. 아! 리코. 장난 아니? 제일 갖기 싫었던 게 나왔어. 두 번째. 아! 어? 말이 돼? 장난하냐고요. 뭐하냐고, 지금. 지금 뭐하냐고. 장난하냐? 전 얘 싫어요. 핸드폰도 싫어하는 거. 이제 마지막이에요. 눈이 예쁘면 뭐예요? 마지막은 이토준지. 이토준지 매니악 봉제인형 랜덤박스. 당연히 토미에가 나오면 좋겠죠. 이 두 개는 모르는 애예요. 근데 나쁘지 않아가지고 4개 다 나와도 상관없을 것 같긴 해. 근데 소이치도 괜찮지. 저는 전에 딴 거 샀는데도 그때도 리코 나오고 그 베이스 누가 이미 뜯어서 봤는데? 그럴 수 있나? 리코 계속 리코만 나와가지고 뭘 사도 리코만 나와요. 아, 뭐야 이거. 토미에네? 레전드. 누가 보고 안 사줬네. 정말 감사하다. 토미에를 좋아하는 사람이 아니었나봐요. 정말 감사하게. 사실 안 보이는 위치이긴 했어. 아무튼 리코가 두 개가 생겼고요.
사실 뜯어서 봤다기에는 그냥 살짝 그냥 포장이 뜯겨 있었다고 뜯어서 보이는 위치는 아니긴 했어요. 왜냐하면 여기 밑에 다른 종이가 또 닫고 있어서. 아무튼 토미에가 나왔어요. 레전드. 이런 패브릭 키링도 있어. 토미에. 토미에가 찾아온 거면 약간 소름인데? 이건 제가 일하는 데서 쓰려고 마카를 샀어요. 가방에 넣어야겠다. 아무튼 랜덤깡 끝났습니다. 저는 밥 먹을 거예요, 이제. 지금 밥 먹어요?
이거 좀 해야 돼.
아, 뭐 해야 된다고 합니다. 새로운 도구. 이거를 좀 닫아놔야겠다. 왜냐면 위험하니까. 오늘 일하고 왔어요, 저는. 뭐 먹을지 아직 모르겠어요. 점메추 해주세요. 점메추. 그래서 안전하게 닫아놓고 집으로 가져가겠습니다. 얘도 가방에 넣고. 아, 이건 진짜 오바다. 뜨끈한 라면, 따뜻한 거. 맛있는 거 뭐 있지? 뭔가 닭발 땡기네요. 닭발 괜찮은데? 샤브샤브 맛있겠다. 국물 종류랑 뜨뜻한 거니까 샤브샤브 먹어야겠다. 매콤한 거. 특민짱 카와이, 아야짱 감사합니다. 요새는 아자스, 아자스 이렇게 한대요. 아자스. 요즘 엠지들이 아자스. 아야짱 아자스. 아야짱도 카와이.
저 MZ예요? 저 MZ 맞죠? 저 MZ예요. 요새는 야르 이런 거 많이 한대요. 야르. 오늘의 먹방은 팥사탕. 야르. 이렇게 한대요. 네, 패딩 제가 골랐어요. YesIC. YesIC에서 패딩을 주셨어요. YesIC 주근깨요. 주근깨를 그려주셨더라고요. YesIC 사진이요? YesIC 사진은 이미 다 공개됐어요. 이거는 제 방에 놔둘 거울입니다. 주근깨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제가 주근깨를 그려주셨어요. 메이크업 해주시는 선생님이 주근깨를 그려주셨어요. 사이즈는요, 미디움 사이즈. 미디움 사이즈인데 스몰 사이즈 살까 약간 고민했어요. 오고 나서. 아니, 그러니까 받고 나서 고민했어요. 스몰 사이즈 살걸 하면서. 왜냐면 제가 이거 입고 일하러 갔는데 그거 너 옷 아니지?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옷이 너무 커서 그런가? 생각했어요. 그래서 스몰 사이즈 할 걸 그랬나? 생각했어요. 깃깔 나는 거요. 맞아요. 그 YesIC 가기 전에 저희가 뭐 찍어가지고 그거 근데 언제 할지 모르겠어요. 가서 글쎄요, 사이즈 바꿀 수 있었을 수도 있는데 저 근데 그냥 입지 해가지고 그냥 입었어요. 이게 3억이라고요? 얼마인지 봐야겠다. 이름 <laughs> 써있는데 이상하네. 볼까요? 한번. 패딩. 제가 똑같은 거가 맞나?
2억 5천? 헐. 아, 24만 9천 원. 24만 9천 원이네요. 세훈님도 아마 제 거랑 똑같은 건데 색깔 다른 패딩 고르셨을 거거든요. 그래서 24만 9천 원으로 가격이 똑같고요. 키위 거는 약간 모자, 비니는 이거 오늘도 쓰고 왔거든요. 이거 뭐야? 저기 장갑이 있네. 비니. 검은색도 있었나? 아, 검은색은 뭔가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이 색깔로 골랐어요. 비니 이거 오늘도 쓰고 왔는데요. 여기 이렇게. 이거는 52,000원? 52,000원이에요. 이래요. 특민짱 아기 같아요. 너무 카와이. 아야짱도 아기짱이잖아요. 키위 거는 15만 9천원. 블루 자켓. 원래는 이거를 할까 고민했거든요. 근데 이거 안 했어요. 비니, 저 비니 비밀인데 머리카락 안 감았을 때 쓰기 좋더라고요. 아기들의 대화 멋지다? 아, 그리고 제가 노마드 스컬프라는 3D 어플을 샀는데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유튜브 보고 따라했어요. 유튜브 보고 따라한 게 이렇게밖에 안 됐어요. 너무 어려워가지고 이거 어플이. 근데 이거를 열심히 연습을 하면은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 제가 열심히 연습을 안 하기도 했고 약간 공간 자각 능력이 조금 부족한 것 같아요, 제가. 독학이라기에는 유튜브에 너무 잘 나와 있어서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주차요? 근데 저는 뭔가 주차 어렵다라고 생각할 만큼 운전을 안 해봐가지고 운전을 잘 안 해서 잘 모르겠어요. 위아래는 그냥 잘라버린 거예요. 그냥 동그란 거를 잘라서 치즈처럼 만든 거예요. MD 지금 계속 생각하고 있는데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이걸 샀어요. 대왕 니퍼. 이 친구와 함께 새로운 MD를 열심히 생각해보겠습니다. 대왕 니퍼와 함께. 그리고 새로운 장비도 좀 사려고요. 아이패드 스티커. 일단 이거는 테무에서 산 무슨 스티커고요. 이거는 헬로키티 스티커, 이것도 테무에서 산 스티커, 이거는 제 name tag. 이거 여기 보면은 아이패드 케이스 안에 이 스티커를 넣었더니 얘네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안에 보면 주술회전 스티커들이 들어있고, 여기가 토우지가 있고, 긴토키, 긴토키, 그리고 얘는 뭐더라? 얘도 주술회전 스티커거든요.
아, 3D MD 때문에 3D도 MD로 뭐 이렇게 연결시킬 수 있긴 한데 그거는 제가 3D 저걸 아직 공부를 다 못해가지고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필리핀 세부 북페어에서 선물 주신 스티커들이에요. 그 작가님들이 만든 스티커. 이게 아마 리무버블일 건데. 떼면 안 되겠다. 여기 게토도 있고 고조, 게토, 쇼코 어디 갔지? 여기도 고조, 고조, 쇼코. 저 주술회전 극장판 안 봤어요. 그냥 저기 다 본 내용이니까 그냥 안 봤어요. 저도 부산 일러스트 페어 나가고 싶은데, 아니 정확히 말하면 핸드메이드 페어에 나가고 싶은데 항상 그런 꿈이 있거든요. 저는 어릴 때부터 꿈이었거든요. 핸드메이드 페어 나가기. 근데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그 부스 신청하면은 돈도 내야 되고 70만 원인가? 부스를 쓰려면 돈이 70만 원 필요해요. 그래서 아직은 좀 더 생각해보기로 했어요. 그리고 하려면은 뭐 만든 거 재고도 엄청 많이 가져가야 되고 그래서 네, 부스가 70억이에요. 그래서 하려면은 준비를 되게 열심히 해서 가야 되겠더라고요. 그리고 약간 일러스트 페어 이런 데는 뭐를 팔러 돈을 벌러 간다기보다는 약간 그냥 이름 알리고 뭐 이렇게 그러려고 나가는 것 같은데 그렇다기에는 제가 거기서 밴드 해서웨이를 홍보할 수는 없으니까 아직은 좀 멀은 것 같아요. 조금만 가져가는데 비싸게 팔면요? 비싸게 팔면은 그냥 안 팔리긴 하겠죠? 조금만 가져가면. 비싸게 팔리면 안 팔리니까, 팔면 안 팔리니까 재고가 많은 척 할 수 있겠다. 근데 아무튼 그런 팁 같은 것들을 다 옛날에 찾아봤었는데 재고가 일단 엄청 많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고민이 돼요. 그래서 아직은 멀은 걸로. 그리고 오시기에는 부일페보다는 서일페가 더 낫지 않나요? 더 가까우니까. 그 코엑스에서 하는 거. 오픈런. 아, 근데 재밌겠다. 저 항상 그런 꿈이 있었어요. 일러스트 페어나 핸드메이드 페어 나가고 싶다는 그런 꿈이 있었어요. 네, 저도 꼭 한번 소원이 이루어질 수 있기를. 그래서 저는 이제 새로운 장비를 조금 구입을 해야 돼가지고 나가게 되면은 꼭 제가 인스타에다가 한번 올려볼게요. 나가게 된다면. 아무튼 저는 새로운 장비를 구입을 해야 돼가지고 이제 갈게요. 새로운 기계를 또 사야 돼서 돈 5억 나갈 거예요. 5억. 그냥 은 세공할 때 필요한 장비인데 handpiece 드릴을 사야 되거든요. 그래서 아무튼 가겠습니다. 다들 저녁 맛있게 드세요. 좋은 저녁 보내시고 금요일까지 화이팅 하세요. 안녕. 안녕.